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십구일 목요일이에요. 오늘 주문해 주시면 내일 이 싱싱한 횟감 병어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정말 물량이 많이 없으니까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. 자, 목포 수협 위판 수산물 이공이이 강진호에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. 자, 팔도수산 이십사 번 중매인한테 물건을 샀습니다. 그리고 목포수협 위판 수산물인데 노조에서 이걸 담았습니다. 여러가지 정보 알려드렸죠. 오늘 한 상자에 사십 마리 들어, 사십 마리씩 들어있는 병어고요. 횟감으로 좋고 그 다음에 집에서 구이로 조림으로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손바닥에 올려봤는데요. 어떠신가요? 자, 손바닥보다 더 큰 사이즈죠. 같이 한번 볼게요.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여기 끝까지. 병어는 꼬리가 두 개 있는데요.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어요. 두 개가 나란히 있는 것은 병어가 아니고 덕자 병어라 그래가지고 더 살 자체가 뻣뻣합니다. 이것은 살이 부드러운 생선이고요. 가끔 병어가 너무 비싸다고 댓글 다시고 또 전화하시고 문자로 말씀하시는데요. 병어 자체가 비싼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병어는 지금이 가장 제철입니다. 목포에서도 이 가격이고요. 올라가면 더 비쌉니다. 저는 새벽에 나가서 제가 직접 경매를 받았기 때문에 이 가격 정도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세 상자 중에서, 자, 세 상자 중에서 제가 세 상자를 다 사왔고요. 오늘은 열 마리 하시면 십만 원, 십만 오천 원 실은 받아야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마리는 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물건이 많이 없으니까 가격이 비싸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자, 어제 주문하신 분들은 어제 가격으로 제가 보내드려야 맞겠죠. 어제 주문을 했는데 제가 못 보내드렸으니까. 물량이 이것밖에 없어요. 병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우젓 어제 늦게 제가 새우젓을 준비해 가지고 왔고요. 화요일 날 경매를 받았습니다. 이것은 오젓입니다. 오젓. 자, 눈도, 새우 눈도 보시고요. 잡티 하나도 없습니다. 큰 거 작은 거 섞여서 있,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. 왜냐하면 이걸 다 고를 수는 없잖아요. 근데 음력 오월에 잡힌 게 지금 오젓이라고 그러는데요. 오젓은 육젓보다 가격이 더 비싸고 이게 조금 더 크면은 음력 유월에 잡으면 육젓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곱하기 세 배 정도 가격이 올라간다고 봐야 되겠죠. 제가 삼백만 원 주고 이거를 샀다. 그러면 구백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뭐 일 킬로그램짜리가 비싸고요. 이것은 오젓인, 오젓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. 국내산이 확실하고요. 목포 수협 위판장, 새우젓 위판장이 따로 있어요. 거기에서 경매 받아가지고 이 킬로그램, 한 통에 이 킬로그램씩 다 이렇게 담아 가지고 그리고 왔습니다. 제가 가게가 좁아서 택배에서 포장을 해야 되고 하니까 이거를 할 겨를이 없습니다. 장소도 부족하고요. 그래서 딱 그 자리에서 이렇게 사람을 사가지고 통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왔고요. 또 물도 섞지 않았기 때문에 보세요. 둥둥 떠다니지 않죠. 물을 섞으면요, 새우만 많이 넣은 게 아니라 여기다 물도 같이 넣는 거예요. 그러면 새우보다 물이 더 많겠죠. 그럼 가격이 그만큼 싸지 않을까요? 그런 걸 좀 감안해서 보시고, 오젓 한 통에 이 킬로그램고요. 자, 정확한 전자저울로 달아봤습니다. 이 점 이팔 나옵니다. 이게 이거 하나만 사시면 삼만 오천 원이고요. 두 개를 하시면 삼만 원씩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무료 배송이고요. 그러니까 뭐 세 개를 한다 구만 원, 네 개를 한다 십이만 원, 뭐 더 이상 할인은 없습니다. 저도 물량이 뭐 한 백팔십 개, 이백 개 안쪽으로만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또 이게 올라가거든요. 그만큼 새우가 더 자라고 크니까. 이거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, 또 저를 막, 어, 여름부터 뭐 저를 좀 괴롭혔던 분들 계세요. 새우를 언제 주냐, 어, 빨리 보내라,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, 뭐 자, 문자를 달라, 전화를 달라 막 하셨던 손님들 제가 일일이 전화를 못 드립니다, 실은. 그러니까 영상을 두루두루 보고 계시다가 빨리 사세요. 이 정도 되는 것은 뭐 제가 인터넷을 찾아보지는 않았지만 키로에 삼만 원 넘어가는 것들도 있습니다. 뭐 부르는 게 값이에요. 또 속기 딱 좋은 게 새우젓 같아요. 원산지 진짜 정확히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 목포 수협 위판장에서 경매를 받았고요. 국내산이 확실하고요. 국내산 중에서도 목포 것입니다. 신안 새우젓이라고 해야 되겠네요. 신안에서 잡아서 목포에서 경매를 받았으니까 너무너무 좋으니까 빨리빨리 서둘러 주셔야 받으실 수 있겠고요. 또 오늘 너무 물량이 많아요. 지금 어제 저녁부터 올라갔기 때문에 너무 물량이 많아서 입금 확인되면은 순서대로 보내니까 뭐 늦어도 토요일까지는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주문하신 분들요. 자, 가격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이 킬로그램짜리 하나만 하시면, 하나만 하시면 삼만 오천 원요. 두 개를 하시면 육만 원 되겠습니다. 병어 가격 알려드릴게요. 열 마리 이십육에서 이십칠 정도까지 나가네요. 오늘 사이즈가 조금 더 크네요. 다른 날보다. 음, 열 마리 십만 원, 다섯 마리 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